안녕하세요, 비동입니다. 오늘은 청년다방 창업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잠깐 선글라스 끼고 가실게요. 청년다방이 뭐냐? 쌍팔년도 쌍화차 파는 그런 다방 아니에요. 아주 그냥 떡볶이 파는 프랜차이즈입니다. 아, 눈이 아파. 이 뭐야 이거. 빼고 가실게요. 비동이도 청년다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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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길래 쌍화차나 커피 파는 곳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 핵심이 뭐냐? 과연 청년다방 창업을 하면 얼마나 벌까요? 궁금하시죠? 궁금하면 끝까지 영상 고정. 실제 청년다방을 운영 중인 사장님과 인터뷰를 하려고 했습니다만 사장님께서 얼굴이나 목소리 나오는 걸 아주 그냥 꺼려 하셔서 제가 일 인 이 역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인터뷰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조회수 백만이 넘은 청년다방 화면 보시죠. 떡볶이 속 치즈가 늘어나질 않아요. 아주 그냥 모짜렐라 같은데 숟가락으로 떠서 그냥 마셔도 될 것 같은데요. 보시면 청년다방 노이즈 마케팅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청년다방 운영하시는 사장님께 물어보았습니다. 사장님 와 레시피 잘못한 것 같다고 하시네요. 뭐 재료비를 남기려고 꼼수를 부린 게 아니라 모짜렐라 치즈랑 휘핑크림이랑 배합을 잘못해서 나온 뭐 치즈라고 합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주방의 실수? 어, 사장님과 인터뷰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창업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고 창업을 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? 청년다방을 시작한 지는 한 일 년 됐고요. 창업 전에 저 동대문에서 옷 팔았어요. 십 년 동안 옷 팔았는데 그때 가게 월세를 매월 구백만 원씩 내느라고 그냥 아유, 피똥 쌌죠. 지금도 그 생각만 머리가 그냥 지뜯겨요 그냥. 당연히 제가 떡볶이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니까 남들이 뭐 떡을 좋아해서 매장을 운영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요. 사실은 저 떡 정말 싫어해요. 보기도 싫어해요. 떡 쳐다도 안 봐요 사실은. 그런데 제 남편이 떡을 그렇게 좋아해요. 아침에도 떡, 점심에도 떡, 저녁에도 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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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 좋아해가지고요. 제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희 남편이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 요즘 트렌드도 있고 해서 조언을 듣고. 창업을 준비하신 기간은 얼마나 되셨나요? 창업 준비 기간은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준비한 것 같고요.
전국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매출 좋은 지점들 돌아다니면서 직접 먹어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사실 근데 전 지금도 떡은 별로 안 좋아해요. 오징어를 좋아하죠. 그래서 지금 오징어 먹어요. 그리고 이런 거 아세요, 여러분? 전국에 한 삼백 개 지점이 있는데요. 그 중에 매출 일 위가 어딘지 아세요? 인천 스퀘어점이에요. 매출 일억 원이죠. 이 위는 어디냐? 부천 뉴코아점이에요. 여기도 마찬가지 매출 일억이에요. 삼 위는 또 어디냐? 여긴 지방입니다. 대전 은행점인데요. 여기는 매월 구천만 원 정도 매출을 한다 그래요. 저 그래서 무, 무지 부러워요. 저는 언제 일억을 하나. 그래서 지금도 노력하고 있답니다. 창업 비용이 얼마예요? 내가 창업할 때 얼마나 들었지? 아유, 기억이 안 나서 내가 몇 자 적어봤는데요. 뭐 집기, 간판, 뭐 설치비, 커피 머신, 뭐 의자, 탁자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십오 평 기준으로 한 팔천칠백 정도 들어간 것 같고요. 뭐 여기에 건물 보증금 정도가 추가가 되면 한 일억 조금 넘, 넘게 들어간 것 같아요. 물론 뭐 상권에 따라 건물 보증금이 더 비싸면 창업 비용도 플러스 되겠죠? 본사에서 어떻게 지원되나요? 본사에서는 커피나 청년다방 로고가 붙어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유상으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식자재 같은 경우에는 뭐 신선도가 생명이라 주변 마트에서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터치를 하지 않아요. 매장 주변에는 사실 유동인구가 없는 편인데요. 본사에서 상권 컨설팅을 해줄 때 이 지역에 해도 되-, 괜찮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이 완고해서 그냥 제가 여기다 했어요. 왜요? 안 되나요? 한 달에 평균 얼마 벌어요? 아, 뭐 이런 걸 궁금해하고 그래요. 나 그러면 인터뷰 안 한다? 아, 이거, 이거 제일 예민한 부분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비동님이 조금 잘생겼으니까 얘기해 드릴게요. 월 매출이 평균 한 삼천오백 정도 돼요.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있고요. 거기서 순수익은 인건비, 가게세, 식자재 떼고 나면 삼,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만 원 팔면 삼, 사천 원 남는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런데 뭐 지역에 따라서 상권에 따라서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저희는 부부가 같이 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조금 빠지는 것 뿐이에요. 장사를 하면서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세요?
지금 일 년 정도 운영을 했는데요. 두 달 동안 주말 빼고 평일 점심시간 때 중년 부부가 매일 오셔가지고 떡볶이를 드시고 가세요. 그것도 똑같은 메뉴만 매일 드시는데 저야 뭐 팔아주시면 고맙지만 어떻게 그렇게 매일 똑같은 메뉴를 드시는지 모르겠어요. Thank you very 감사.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 창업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. 철저한 준비와 확고한 자기만의 기준이 있을 때 그때 도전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절대 창업을 우습게 보시면 안 되세요. 그러다가 정말 개털됩니다. 아셨죠? 여사장님하고 인터뷰를 해봤지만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. 자기 개인의 시간이 단 일도 없는 것 같고 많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매출에 대한 고민, 그다음에 메뉴 개발, 메뉴 개발에 대한 뭐 성향, 입맛, 취향 등등등 해서 많은 고민을 하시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, 저라면 창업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